해리 케인이 아스날 팬들 앞에서 또다시 대굴욕을 당했습니다. 공만 잡으면 터져 나오는 폭풍 야유, 결국 슈팅조차 하나도 못했습니다. 27일 UCL 리그 페이즈 4차전 아스날이 바이에른 뮌헨을 3-1로 제압한 경기에서 해리 케인은 완전히 침묵했습니다. 이날 케인은 슈팅 0개, 경기 후 평점은 6.4, 바이에른의 핵심 공격수답지 않은 최악의 경기였죠. 현장 분위기는 더 뜨거웠습니다. 케인이 공만 잡으면 에미레이츠 스타디움 전체가 엄청난 야유를 퍼부었습니다. 그 이유? 케인이 바로 아스날의 영원한 라이벌 토트넘의 상징 같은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케인은 아스날 상대로만 통산 15골, 유독 강한 모습을 보여 아스날 팬들에겐 악몽 같은 인물이죠. 그래서였을까요? 2년 넘게 프리미어리그를 떠나 있었는데도 아스날 팬들은 케인을 여전히 잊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여전히 싫어한다고 할 수 있죠. 결국 케인은 아무것도 못한 채 팀의 패배를 지켜봐야 했습니다. 해리 케인, 아스날 앞에선 왜 이렇게 힘을 못 쓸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